여러분 딱 30초만 다 눈을 감고 눈 뜨면 안 돼요. 오늘 눈 뜨신 분들은 이 선물 못 받아갑니다. 30초만 눈을 감고 내 사랑하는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30초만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곳까지 만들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, 아픈 사람 있습니다. 치유하여 주시옵시고, 가난한 사람 있습니다. 물질적으로 부족한 사람 있습니다. 주님, 풍요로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저희는 다만 사용되는 도구일 뿐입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제 강의 앞서서 우리 제왕청초를 드시고 체험 사례를 효과를 대단하게 보시는 분 몇 분을 봤습니다. 그래도 딱 우리 원장님부터 시작해서 울산에서 병원 원장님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또 10년짜리 제왕청초를 드시고 효과를 보신 분 또 부부 빨리 나와주세요. 우리 제가 원장님께 마이크를 넘겨드릴 테니까 우리 원장님부터 본인 소개하시고.
반갑습니다. 저는 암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 암재활병원의 원장입니다. 지금 좀 쉬고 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여러 환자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애환을 입고 억울하고 불쌍하고 그런데 잘 안 들립니까? 이번에 내가 이 코디세핀 이것을 만나고 나서는 정말 뭔가 좀 많이 달라지겠나. 쉽게 말하면 우리 항암제를 쓴다든가 면역제를 써도 크게 효과를 잘 못 봅니다. 사람 몸이 죽고, 그래가지고 그러다 사람 기름이 떨어져 못 먹고, 그래서 결국은 사람의 그 생명이 왔다 갔다 합니다. 근데 우리 여기 있는 우리 환자분도 유방암입니다. 유방암. 그래서 당당히 밝힙니다. 그 말기라 가지고 다른 그 원장들 이런 데서 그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. 한 달을. 그런데 지금 한 달 넘었습니다.
아, 어떻게 감사하다.
그 당시 증상이 어떠냐면 어떻게 걷지를 못했어요. 힘이 없어가지고 웃지도 못하고 입에 뭐든지 또 옛날에는 이제 입이 모리 생긴 거다. 가장 구역질이라든가 모든 것이 음식을 안 받으려는 그런 상태까지 갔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달 있으면 그 장사 치료라고 병을 받고 이제 와가지고 이 제왕중초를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어느 날 참 매일매일 보면 볼수록 안 보면 좀 달라지고 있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. 제가 여기 선전하는 게 아니고 이 환자분의 증상을 그대로 이야기합니다. 지금은 다른 분들도 두 분이 이 복용했습니다. 했는데 한 분은 피부 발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분도 말기라고 진단을 받았는데 그분도 이걸 먹고는 그 발진병이 다 없어지고 어떤 자기 뭐 어떤 컨디션이라든가 혈압이라든가 모든 기능이 많이 정상화됐습니다. 특히 이 우리 홍정아 씨는 더더구나 모든 기능이 떨어져가지고 모두 포기할 정도 됐는데 기적적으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.
맞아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진짜.
<clears throat> 제가 여기 와서 감격스러워가지고 하는데 우리 회장님한테 특별 부탁을 해가지고 좀 오래된 것 좀 다 해가지고 그걸 이제 복용했습니다. 하니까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선전하러 온 게 아니고 그 속에 포함되어 코디세핀 하는 그 성분 자체가 동충하초에서 나오는 어떤 키포인트 되는 그 성분인데 그것을 이 제왕중초로 가는 데서는 한 44배를 하니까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그 농도가 보통 그 동충하초를 먹어도 효과를 보는데 이 44배란 그 농도를 가지고 나온 이 제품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효과가 굉장히 좋을 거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어 감격스러운 이 자리에 오늘 주인공한테 마이크를 넘겨가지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.